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바로 베어링의 용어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베어링의 용어에서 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부하 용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정부하 용량은 베어링의 일정한 양의 영구 변형을 일으키는 하중을 말해요. 이게 정부하 용량이고, 그럼 동적 기본 부하 용량, 즉 다시 말해서 얘는 기본 동정격 하중이라고 하는데, 얘는 베어링의 90%가 달성할 수 있는 수명, 즉 L10 사용 시 해당되는 하중을 말합니다. 자, 이 녀석들은 주로 기사 시험에도 뭐 좀 개념으로 나오는데 하나 알아두시기 바래요. 자, 보시면은 정부하 용량은 베어링의 일정한 양의 영구 변형을 일으키는 하중이라고 해서 주로 C0이라고 일단 많이 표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동적 기본 부하 용량, 즉 기본 동정격 하중은, 즉 얘는 베어링의 90%가 달성할 수 있는 수명 L10을 사용할 경우에는 바로 해당되는 하중을 말해요. 즉 동적 정격 하중이라 그래. 즉 이 친구는 바로 한번 C10으로 표기를 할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대체로 정부하 용량보다는 바로 동적 기본부하 용량, 얘가 더 크다라는 게 바로 일반적입니다. 보통 그래. 보통. 자, 그러면은 한번 또 알려드리자면은, 자, 보세요. 자, 베어링에서 여러분들 꼭 알아둬야 되는 게 바로 이겁니다. 바로 즉 작용하는 힘, 즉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걸 말해. 자, 보시면은 베어링 하중, 하중 P, 그 다음에는 기본 동정격 하중 C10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 일반적으로 베어링의 수명식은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즉 베어링 하중이 P의 A 제곱에다가 그걸 곱하기 수명 L을 갖다 곱했을 때 얘가 일정하다라는 식을 따르게 되거든. 이거 꼭 알아둬.
이게 베어링의 수명 공식입니다. 바로 얘는 언제? 바로 동일 신뢰도 하입니다. 동일 신뢰도 하. 알아둬. 자, 여기서 여러분들 알아둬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 A다라고 하는 녀석은 A가 3일 경우에는 볼 베어링이야. 그럼 A가 3분의 10일 경우에는 롤러 베어링이야. 롤러 베어링. 이거 알아둬라. 뭐 대충 이렇다는 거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알아둬야 되는 게 바로 베어링의 90%가 달성할 수 있는 수명 L10 사용 시 그 해당되는 하중이 C10이다라는 뜻은 바로 이런 걸 말하지. 즉, 자 보세요. 자, 설계 하중을 즉 PD design이라고 한다라면 PD 그때의 수명을 갖다가 내가 LD라고 하자. LD. 그 다음에는 바로 기본 동정격 하중일 경우에는 기본 동정격 하중일 경우에는 C10일 때 그때의 수명을 바로 뭐라고 하죠? L10이라고 잡습니다. 알겠지? 자, 그리고 L10은 바로 뭐냐면은 얘는 90%의 신뢰도를 가질 때의 수명을 말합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보자. 자, 바로 이 P의 A제곱 곱하기 L은 일정에 의해서 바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설계 하중 PD의 A제곱 곱하기 그냥 그때의 수명, 설계 수명 LD라고 하는 녀석은 기본 동정격 하중 C10의 A제곱 곱하기 바로 L10이 되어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이걸 다른 말로 바로 뭐라 하냐면은 또 다른 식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LDPD의 A제곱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LR, 그 다음에는 PR의 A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를 바로 뭐냐면은 디자인, 설계라고 하고요. 그럼 이 친구를 갖다가 rated, 정격이다라고 한다 이겁니다. 얘는 설계, 얘는 정격 라고 보면 된다 이거예요. 자, 따라서 얘를 갖다가 제가 다시 또 변형을 시켜버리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 즉, 설계 수명이라고 하면 바로 PD분의 C10의 A제곱 곱하기 바로 L10이 돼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식을 일단 좀 알아놨으면 좋겠네요. 뭔 말이냐겠지? 이게 다야. 아시겠죠? 이게 베어링의 용어를 갖다 정리할 때, 즉 공식까지 싹 다 정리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